장원영 씨가 무림 맹주 딸, 그리고 카리나님이 마교주의 딸, 비무. 사실 저희 같은 일반인들 입장에서 이 숨어있는 초식들이 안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웃긴 거예요. 저는 어느 정도 강호에 몸을 살짝 담궜기 때문에 살짝 보여요. 그래서 웃기지 않습니다. 엄마 손은 약손. 아이 배가 아픈 게 내공 운기가 잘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이 손의 장력을 활용해서 아이의 운기조식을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강호인들은 다양하게 나눌 수 있겠지만 일단 정파와 사파, 유진성 작가님은 백도랑 흑도라고 해요. 정파, 이 무림인들의 정부 같은 거예요. 무림에서 일어나는 각종 분쟁을 조율하고 사파 혹은 마교의 활동을 막는 게 이 무림맹의 주 목적이고, 무림맹이 이제 정파들의 연합 조직이에요. 정파는 딱 겉으로 봤을 때 아, 저기는 제대로 무공을 수련하는구나, 질서가 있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정파. 대표적인 정파로 구파일방이라고 있습니다. 정파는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 사파는 그냥 정파 이외를 다 싸그리 그냥 잡아서 설명한 게 사파예요. 정파는 강해지는 방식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열심히 무공 수련을 하고 운기 조식을 하고 교육받다가 대학에서 강의 듣다가 아, 깨달음을 얻어서 좀 강해지고, 아니면 스승님들이 야, 너 좀 재능 있다, 영약 하나 먹어라, 너 좀 따로 가르쳐줄게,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 강해지고 탑 1대1 하면서 점점 강해지는 게 정파의 방식이고요. 사파는 강해지는 방식이 제한이 없어요. 흡성대법이라고 타인의 생명이나 내공을 흡수해서 강해지는 그런 무공을 쓰기도 하고, 상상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써요. 이상한 걸 먹는다던가, 아니면 제대로 강해지는 건 포기하고 전설 무기 같은 걸 모아가지고 갑옷을 바꿔서 강해지려 한다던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파, 사파, 백도, 흑도 말고 마교가 있어요. 이 짤은 왜 넣었냐면 장원영 씨가 무림 맹주 딸, 그리고 카리나님이 마교주의 딸, 이런 짤이 돌았었어요. 마교는 사파랑 공통점이 강해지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차이가 뭐냐면, 이 마교는 종교 집단이에요. 일단 광신도들이에요. 대부분. 교주가 뛰어내려 하면 예! 이러고 뛰어내리는 그 정도의 광기가 있다. 문파, 무공을 가르치는 단체예요. 이 사진은 화산귀환의 화산파입니다. 화산파. 여기서는 화산검법을 가르쳐요. 얘네가 하고 있는 걸 초식이라고 하는데, 한번 대각선, 횡, 종 이렇게 세 번 휘두른다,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는 걸 초식이라고 합니다. 초식 초식 하나 모여서 검법이 되고요. 그 검법을 전통적으로 가르치고 다 같이 수련하는 단체가 문파라고 합니다. 문파 중에 세가라는 게 있어요. 가문에서 대대로 무공을 배우는 거예요. 보통 잘 사는 집에서 이렇게 많이 하고요. 지네 자식만 가르치나? 그건 아니에요.
외부에서 제자들 받아서 저희 어릴 때 부모님이 태권도장 보냈듯이 돈 주고 보내요. 자기 지킬 수 있는 힘만 가르쳐 달라고 한다던가 아니면 도덕교육도 해달라, 각종 모든 교육을 다 시킵니다. 그런 식으로 세가에서 돈을 벌고 그 자금을 바탕으로 자기 자식들을 강하게 만들죠. 유진성 작가님의 서문세가는 전기를 쓰는 무공을 썼는데 이게 자식들에게만 대대로 내려갑니다. 물론 다른 제자들에게도 가르치지만 지 아들한테만 알려주는 30년 전통 양념장 그런 것처럼 자식한테만 물려주는 그런 게 있어요. 특이한 단체들 두 개를 설명할 건데 하오문이랑 개방이에요. 하오문은 최대 정보단체입니다. 모든 작품에서 정보단체로 나와요. 그런데 하오문은 정사지간이에요. 정사지간이 무슨 뜻이냐면 정파와 사파의 중간에 있어요. 정보를 사고 팔 때 상대를 가리질 않아요. 정파든 사파든 마교든 하오문은 적으로 척지지 않습니다. 왜? 정보 얻어야 되니까. 그래서 얘네는 정말 특이한 존재예요. 그리고 개방은 무공을 배운 거지들이에요. 그래서 하오문이랑 공통점이 있다면 얘네도 소식이 빠릅니다. 왜? 거지는 어디에나 있으니까. 하오문 정도로 정보를 막 사고 팔진 않고 얘네는 확실한 정파예요. 광마회귀에서 하오문이 처음 딱 등장하거든요. 이 주인공인 이자하가 하오문을 만듭니다. 왜? 낮은 신분, 천대받는 사람들, 점소이, 일반인들, 무공을 배우지 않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강호인들 싸움에 휘말려가지고 새우등이 너무 서지는 거예요. 이 주인공도 점소이, 그러니까 식당 운영하는 그냥 평범한 사람이었는데 주워 터지고 맨날 상납금 내고 가게 막 보호비 그런 거 내고 그러다가 결국 분노 때문에 자기도 강호인이 되는 그런 케이스예요. 자기 같은 점소이들, 무공을 배우지 않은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하오문을 만들고 지키기 위해서 천하제일이 되어가는 그런 내용이에요. 정말 재밌습니다. 경지라 하면 얼마나 강한지, 강함의 경지를 측정할 때 내공의 총량을 측정하기도 하고요. 1류, 2류, 화경, 현경 이런 식으로 강함의 단위를 두기도 해요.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이렇게 1류, 2류, 화경, 현경 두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계왕권,
초사이어인, 초사이어인 2, 3, 초사이어인 갓, 블루, 블루 계왕권, 극의, 극의 징조, 극의 완성형, 진정한 무의식의 극의, 초사이어인 4.
화경, 현경, 자연경, 생사경 이렇게 되는 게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드래곤볼의 이 전투력 측정기는 상대의 내공을 측정하는 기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폐관수련, 아 좀만 더 하면 무공 깨달음을 얻을 것 같은데, 내공을 좀만 더 쌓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강호인들이 수련에만 집중하기 위해서 수련 전용 공간에 들어가서 자신을 봉인하는 거예요. 무공 수련만 하고 아니면 웅기조식만 하는 거예요. 지금도 이 폐관 수련이 이어져 있어요. 누구? 바로 고3이나 재수생, 과제 제출 혹은 중간 기말 시험이 하루 남은 대학생들이 보통 폐관 수련을 하긴 합니다. 비무도 강해지기 위한 수단 중 하나예요. 서로 죽이지 않은 싸움을 말해요. 보통 정파 아니면 백도에서 많이 하는데 이게 유명한 비무 영상이죠.
사실 저희 같은 일반인들 입장에서 이 숨어있는 초식들이 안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웃긴 거예요. 저는 어느 정도 강호에 몸을 살짝 담궜기 때문에 살짝 보여요. 그래서 웃기지 않습니다. 이 두 분은 오로지 서로의 무학의 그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롤로 치면 top 1대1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 라인전 어떻게 되려나? 궁금해가지고. 반대 개념으로 생사결이 있고요. 다구리가 있습니다. 생사결은 진 사람이 죽는 거예요. 롤로 치면 개삭방, 계정삭제방, 살수, 암살자의 다른 말이에요. 롤에서 대표적인 살수는 탈론, 카타리나, 키아나, 제드가 있죠. 그런데 살수의 이미지가 사람 죽이고 음습하게 다니고 그런 이미지가 있어서 그렇지 전부 나쁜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폭군인 진시황. 이 진시황을 암살하면 그 살수는 훌륭한 살수인 거예요. 그러니까 암살자, 살수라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니다. 영약이란 내공을 쌓는데 혹은 강해지는데 도움을 주는 모든 물질을 통틀어서 영약이라고 합니다. 그거는 자연물일 수도 있고 인공물일 수도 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산삼, 벌집꿀 이런 것처럼 자연에 있는 거 그대로 먹으면 강해지는 그런 것도 있고요. 아니면 각종 약재를 빻고 끓이고 해가지고 영약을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경우 인공물이겠죠. 강호인들에게는 마약이나 마찬가지죠. 바로 강해지니까. 체질에 따라 맞는 영약이 있고 아닌 영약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물을 사용하는 무공을 써요. 수둔을 씁니다. 수둔. 그런데 어느 날 뜨끈뜨끈한 기운의 영약을 먹잖아요. 몸에 있는 수분 다 증발해가지고 무공 날아가는 거예요. 몸에 맞는 영약을 먹어야 한다. 주화입마 아까 좀 미리 설명했는데 다양한 이유로 생기는 몸과 마음의 부상이다. 웅기조식을 잘못해서 영약을 잘못 먹어서 내공을 쌓거나 무공을 연습하는데 아무리 해도 나아가지 않는 거예요. 수능 수학 공부 아무리 열심히 해도 30번이 안 풀어져요. 그럴 때 좌절하죠. 그런 것도 다 주화입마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30번을 포기하고 다른 문제에 더 집중한다던가 아니면 수학 가형 포기하고 나형으로 간다던가 다양한 주화입마를 피하는 방법이 있겠죠. 항상 경계해야 한다. 발로환동, 발로환동과 환골탈태라는 개념이 있어요. 여기 나문희 씨도 내공을 쌓고 웅기조식을 해가지고 몸이 다시 젊어진 거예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자면 내공을 쌓고 좀 경지가 오르잖아요. 그러면 몸에 있는 노폐물이 다 빠집니다. 내공을 쓰기 위한 적절한 몸으로 어느 정도 바꿔주는 거예요. 고지혈증인 분들은 혈관에 있는 지방이 빠져나오고 담배를 많이 피웠던 사람은 폐에 있는 타르가 빠져나오고 이런 식으로 노폐물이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노폐물이 빠지다 못해 노화가 없어지는 경지까지 간 것이 발로환동이랑 환골탈태다. 노인과 아이를 조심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왜냐? 외공은 약해질 수 있어도 내공은 사라지지 않아요. 강호에서 살아있는 노인들은 다 강하다. 약하면 죽었으니까. 그리고 아이를 조심해야 되는 이유, 발로 한동안 노인일 수가 있다. 그래서 노인과 아이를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챕터예요. 현대에 남은 무림의 흔적인 뭐가 있을까? 지금 이 할머니도 경공으로 이 군인의 뒤로 온 거예요. 기척도 못 느꼈어요. 이 군인은. 이 경우 할머니가 군인을 죽이려고 했으면 얼마든지 죽일 수 있어요. 군인들 전부 도륙할 수 있어요. 이런 일들을 막기 위해서 관무 불가침이 있는 거예요. 권투는 경험을 쌓기 위해서 비무를 하던 게 격투기 시합으로 남은 거예요. 그런데 아무래도 내공 사용법에 사라졌다 보니까 권투를 하게 된 거예요. 내공을 쓰지 않는 전투에서는 이 권이 아주 효과적이기 때문에 내공을 쓸 줄 알았다면 권이 아니라 장법을 썼을 거다. 장투가 됐을 거예요. 장투. 이 손바닥 밀치기도 강호인들이 장법을 겨루던 대결이 지금 놀이로 이어진 거예요. 악수. 원래 강호인들은 서로 손바닥을 딱 맞닿아서 상대와 내공을 겨루거나 아니면 친한 사람들은 내공을 확인함으로써 상대의 건강 상태라던가 아니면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만나는 사람끼리 장력 한번 볼까요? 하고 서로의 무공을 확인해보던 그런 일련의 과정이 악수로 이어진 겁니다. 엄마 손, 엄마 손은 약손. 아이가 배가 아플 때 엄마가 배를 쓸어줍니다. 이게 무슨 행위냐? 아이 배가 아픈 게 내공 운기가 잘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이 손의 장력을 활용해서 아이의 운기조식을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단전에 갖다 대서. 진짜 효과가 있다. 손바닥이 사람 몸 중에 정말 따뜻한 부위인데 아까도 말했듯이 손바닥이 내공이 직선으로 뚫려 있기 때문에 하이패스로, 그래서 손바닥이 따뜻한 이유는 내공이 있다는 증거예요. 내공이 조금 조금씩 내공 실금이 있어요. 손바닥에 내공 실금이 있어서 손바닥이 따뜻한 거고, 지금도 엄마 손은 약손이 되는 이유도 이 손에서 나오는 이 내공 실금으로 조금씩 아이의 단전을 회복시키고 있기 때문에 엄마 손은 약손이 효과가 있는 거다. 반대로 수족냉증인 사람들은 빙공이 이어진 거예요. 빙공의 혈통인 거예요. 빙공의 재능이 있는 사람들이 수족냉증을 앓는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